판다 택시로 시작하는 중국 상하이 육 일차입니다. 한국인은 밥심이잖아요. 점심 먹으러 이탈리아 음식점에 방문했어요. 식전 빵과 과자는 담백했고 토마토 바질 파스타가 정말 맛있더라고요. 스테이크 갈비 같은 경우는 떡갈비 맛이 났습니다. 바질 토마토 피자도 진짜 원탑이었으니 이곳에 방문하면 꼭 피자 드세요. 밥 먹고 쇼핑몰에서 기념품을 구매했습니다. 현금 결제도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커피 사서 호텔에서 쉬다가 버스 타고 티엔즈팡으로 이동했습니다. 티엔즈팡에서 판다도 흥정하고 백화점에 들려서 모자 사고 고양이도 구경했어요. 남경로 보행길로 가서 에그타르트와 저녁으로 먹을 마라샹궈를 구매했습니다. 호텔에서 쉬고 있는 아빠를 위해서 포장해서 호텔에서 식사를 하고 밖에 나와서 상점 구경하다가 버스 타고 와이탄으로 갔습니다. 맨날 피곤하다고 안 봤던 야경인데 상하이 왔으면 꼭 봐야 하잖아요. 그쵸? 아름다운 와이탄 풍경을 보는 것으로 상하이 여행을 마무리했습니다. 너무 보고 싶을 것 같지 않나요? 상하이 사랑했다!